고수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정의고로 해석을 했어요. 자, 건은 크게 형통하고 바른이 이롭다. 그죠? 고수하니 이롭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데요. 그러면 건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느냐? 그럼 이제 상관에 나와 있죠. 자강불식이에요. 자강불식. 자, 단전 빼고 밑으로 내려가면 천행건 군자의 천행, 하늘에 운행하니 강건하다. 강건은 뭐라 했어요? 건의, 건의 형체는 뭐라 했어요? 하늘이죠. 건의 형체는 하늘이고요. 건의 성정은 강건함이에요. 그러면 아, 나는 굉장히 유약해. 그럼 건개가 나오면 감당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이거는 성정이에요. 건의 성정. 그래서 천행이, 하늘의 운행이 건, 강건하니 군자가 이것을 본받아 자강불식이에요. 스스로 힘써 쉬지 않는다. 그래서 건개가 나오면 이렇게 처신을 해야 돼요. 만약 내가 어떤 처신 방법에서 건개가 나왔다. 무동이다. 동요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강불식 해야 돼요. 스스로 힘써서 쉬지 말고 계속 강건하게 움직여야 돼요. 자, 건은 말할 건자랑도 그 똑같다 그래서 저번에 우스갯소리로 그런 것도 했는데 여자 그 건강점에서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 음액이 나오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부부생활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건강 체질점, 건강점. 그 다음에 건강점에서 여자가 또 나오면 뼈가 뭐라 그랬어요? 통뼈라 그랬죠. 이게 다 뭐가 뭐로 형성이 된다 그래서 이게 뼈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뼈 모양으로 통뼈다. 그래서 아기 낳기가 조금 힘들다. 또 평생명의 건이 나오면, 여자 평생명의 건이 나오면 이런 걸 중개라 그랬죠. 똑같은 게 겹친 거 중개라 그랬죠. 그래서 뭐에 남편이 둘이든지 아버지가 둘이든지 그렇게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평생명의 여자 나오면 내가 집에서 가장 노릇을 해야 된다. 아버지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여자. 여자가, 여자 평생명에 나오면 굉장히 힘들죠. 그 다음에 남자 평생명에 나오면 뭔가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근데 건은 마르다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뚱뚱한 사람이 건강점에서 건개가 나왔다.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어, 큰일 난다 그랬죠. 큰, 큰 병 나는 거라 그랬잖아요. 마른 사람이 건강점에서 이게 나왔으면 그건 건강한 사람이에요. 자강부식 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근데 뚱뚱한 사람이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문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시신의 상태가 어떤가? 그럼 뭐만 남아있어요? 이제? 뼈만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자, 그럼 이제 사덕으로 이제 그 해석을 하는데요. 이 사덕은, 사덕은 이따가 이제 문헌전에 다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사덕으로 이제 의리론적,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상수역학이고요. 그래도 의리론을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 사덕으로 해석하는 건 문헌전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보는 걸로 하고요. 자, 초효를 보면 잡용, 물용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정으로 들어와서, 자, 하늘이 자랑을 하나요? 하늘이. 자랑 안 하죠. 그래서 건개가 나온 사람 자기 자랑 하, 하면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하늘이 쉬나요? 안 쉬죠. 하늘 쉬면 큰일 나죠. 네. 그 다음에 하늘이 이익을 구하나요? 하늘이 뭐 달라 그러나요? 아니죠. 만물을 먹여 살리죠. 자, 그 다음에 단사는 지금, 자, 초효는 잡용이죠. 그러면 알에서 깨어난 거죠. 그죠? 그럼 동요가 없는 무동은요? 알에서 깨어났을까요? 안 깨어났을까요? 안 깨어났어요. 안 깨어났어요. 알에서. 그냥 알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해도 좋겠습니까? 물어봤는데 건개 무동이 나왔어요. 그러면 안 되죠. 그죠? 깨어나지도 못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건개는 이익하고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명예랑 상관이 있는 거지. 그리고 건개는 나와야 좋은 게 사실은 없어요. 싸울 일이 많이 생겨요. 진짜로. 여러 번 얻어봤지만. 그 다음에 자, 땅을 매매해도 좋겠는가에 건개 무동이 나왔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안 되죠. 왜? 알에서 지금 깨어나지도 못했잖아요. 그죠? 네. 조금 더 키워서 팔아야 되겠죠. 아직 알에서 빠져나오지도 못하는, 잡용도 못 파는데 현룡이 돼야 팔죠. 그죠? 현룡이 빠, 나, 나타난 용이 땅에 있으니까 그때 돼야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동이나 초효는 조금 더 키워서 팔아야 돼요. 조금 더 있다가. 그럼 다 마찬가지야. 회사 이직이 가능하겠는가? 무동, 무동은? 안 돼요. 힘들어요. 그 다음에 뭐 승진 여부 뭐 이런 거 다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건강점에서 건개가 나오면 무슨 음식 먹으라 그랬어요? 건은 열 나는 거니까 열 나는 음식 먹으면 안 되고 고사리, 그죠? 바다에 있는 음식물, 바다에서 나는 생물들, 그러니까 조금 찬 음식들을 먹어줘야 돼요. 이것도 저번에 설명 들은 것 같은데 어, 부, 이 부부가 앞으로 잘 살겠는가에 무동이 나왔어요. 여잔데. 그러면 이혼하고 다시 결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개는 거의 그런 의미가 있어요. 중개. 그 다음에 만약에 뭐 합격하겠는가? 무동 나오면요. 안 돼요. 무동. 그러니까 건개가 나왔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합격하겠는가 물어봤는데 건개가 나왔다는 건 이상이 굉장히 높다. 걔는 포부가 높다. 그러면 그거에 맞게끔 공부를 해야 되겠죠. 네. 근데 지금 아까 무동은 뭐라 그랬어요? 알 속에 아직 있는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안 되죠. 안 돼요. 이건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안 돼요. 무동은. 그리고 중개는 무슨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재수. 재수. 그 다음에 건개 자체는 남자들이 지금 싸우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경쟁이 치열하다. 동요가 없으면 그냥 하늘만 이렇게 바라볼 뿐 하늘을 내가 취할 수가 없어요. 동요가 없다는 건. 근데 움직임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모든 그 설명에서 무동은, 무동은 안 이루어져요. 거의. 이루어지기 힘들다. 움직임이 없으니까. 그래서 단사가 조금 좋은 건 가능하고요. 그렇지 않은 건 잘 안 이루어져요. 무동은. 동요가 없다는 거는. 그 다음에 동요가 없으면 뭘로 해석한다 그랬어요? 단사로 해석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단사가 조금 좋은 건 가능할 수도 있는데 그 외에는 거의 무동은 잘 안 이루어져요. 네. 자, 그래서 이건 다른 분 점례인데 이제 두 고교생의 그 평생운을 물어봐서 다 건개가 나왔어요. 건개. 근데 한 사람은 뭐 됐다 그랬어요? 건에 해당하는 자강부식에 해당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이런 사람은 서울대 합격했고, 또 한 사람은 일진에 두목이 됐고 이랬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거에 해당돼야 돼요. 건개. 근데 자튼 우두머리가 되긴 해요. 자, 문언전을 이제 한번 보세요. 문언전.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봐가면서 지금 해야 돼요. 건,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려요. 자, 문언전의 문언왈. 그냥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문언왈. 원자, 선지, 장야.
문월 원자 선
선지, 장야. 예. 그 다음에 형자는 가지, 회야.
형자 가지 회야.
이자, 의지, 화야.
이자 의지 화야.
정자, 사지, 간야.
형자 사지 간야.
그 다음에 이제 군자,
형자
예인, 아, 체인, 조기, 장인. 거기서 끊고요. 안 끊어놨네.
체인
조기, 장인. 그 다음에 가회, 조기, 함예.
가회 조이
함예. 이물, 조기, 화의.
이물조
조의, 화의. 거기서 끊고요. 정고, 조기, 간사.
정고 조기 간사.
군자, 행차, 사덕자,
군자 행차 사덕자 고월
고알, 건, 원형, 이정.
건 원형이정.
자, 이제 이걸 원형, 이정을 사덕으로 풀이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건개가 나오면 이런 그 사덕이 있는 사람이라야 그 건개를 감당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원, 형, 이, 정이죠. 자, 원을 지금 뭐라 그랬어요? 원자는 선지, 장야라 그랬죠? 선이 지극한 거예요. 그죠? 성이 지극한 거. 선지, 장야. 형, 형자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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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회야. 회야, 이정호.
아름다운 거에 모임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자는요.
의지.
의지, 화야. 의로서 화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요. 정자는요. 사지, 간야. 일의 근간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원은 뭐예요? 어질? 인이죠. 그 다음에 형은요. 예죠. 그 다음에요. 이는요. 의죠. 정은요. 지죠. 지혜. 자, 원은 뭐예요? 사물의 시작이죠. 여기가 사물의 시작. 그 다음은요. 사물의 통합, 성장. 그 다음에 여기는 사물의 이룸. 정은요. 사물의 완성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절로 치면 여기가 어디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죠. 그 다음에 다 됐지. 자, 그럼 원이 없는 자는 어떤 자인가요? 어질지 못한 자, 냉정한 자. 원이 없는 사람, 어질지 못한 자, 냉정한 자. 그 다음에 형이 없는 자는 예의가 없는 자, 방자한 자. 의가 없는 자는 의가 없는 사람, 시비를 하기 좋아하는 사람. 정이 없는 사람은 일을 주관하지 못하는 사람, 마무리 짓지 못하는 사람, 지조가 없는 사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론 주의처럼 크게 형통하고 바른이 이롭다. 주역에서는 이걸로 많이 쓰긴 하지만요. 그래도 사덕의 덕을 가지고 있어야 건에 해당하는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문언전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원은 선한 것의 장이요, 형은 아름다움의 모임이요, 인은 의로움의 조화로움이, 조화됨이요, 정은 이를 주장함이다. 군자가 뭐를 체득해서요? 인을 체득해서 사람을 기르고, 그죠? 이게 사덕인 거예요. 그 다음에 아름답게 모여 예에 합하도록 하며 사물을 이롭게 하되 의에 조화롭게 하고 바르고 굳세게 이를 주장한다. 그래서 말하기를 군자가 이 내덕을 행함으로 말하기를 건 원형이정이라고 했다. 그래서 원형이정의 사덕에 대해서 문언전에서 설명을 한 거예요. 이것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오십 분 하고 쉬라 그래서 네, 잠깐만 쉬자, 쉬자고요.